말 많은 시어머니와 정적인 며느리가 한 집에 살기 도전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. 저희 남편이랑 결혼하기 전에 저는 연애하면서 저희 남편이 저에게 조건을 두 가지 제시했었어요. 하나는 맞벌이에서 집 사기, 두 번째는 모실 상황이 되면 엄마도 모시자라고 해서 저는 그때 이 말이 먼 나라 우주 얘기인 줄 알았어요. 그리고 설마 저희 남편이 막내거든요. 막내인데 우리 차지까지 오겠어 하고 정말 그런 생각을 했었죠. 그런데 작년 이천이십사 년에 팔월에 시어머니가 허리 수술 두 번째 하고 나서 우리 집에 한 달 계셨어요. 그때 남편이 저에게 결혼하기 전에 약속한 게 있는데 자기 엄마를 이제 모셔야 되겠다고 이야기를 했어요. 근데 그때는 저도 준비가 안 됐고 또 어머니랑 저랑 사는 방식이 너무 틀려서 저는 바로 대답을 못했어요. 수술을 하고 나서 보니 저희 시어머니가 거동이 불편하고 걷지도 잘 못하시니까 우리 남편이 모시자고 했는데 남자들은 그렇잖아요. 아침 일찍 출근해서 저희 남편은 저녁 아홉 시에 퇴근하고 토요일 일요일이면 낚시하러 맨날 바다 나가고 결국은 우리가 아닌 며느리인 제가 독박 모시기잖아요.